중국어 공부?
喂，你好，这里是电话汉语学院。
답답하고 어려운 전화 중국어.
啊，我听不懂。
딱딱하고 지루한 교재 학습. 시간 낭비가 큰 학원 수강. 이렇게 공부하셨나요? 이 모든 것을 해결하기 위해 차이나탄과 태블릿 PC가 만났습니다. 전통적인 중국어 학습과는 조금 다른 방법입니다.
我说汉语。
교재 학습이나 그저 그런 인강은 잊으세요. 중국어 학습은 언제 어디서나 학습이 가능해야 합니다. 마치 중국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말이죠.
那既然来到天安门，我们就一起去瞻仰一下毛主席的。
要门票全部包括在内，它包括门票在内。
那边请便。嗯，好的，谢谢。
걱정하지 마세요. 차이나탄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학습이 가능하니깐요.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원어민 중국어를 학습할 수 있다. 상상해 보셨나요? 그러면 이미 당신의 일상에 중국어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차이나탄과 함께 중국어를 학습해 보세요. 가장 쉬운 중국어 차이나탄.